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예순여섯 번째 묵상, 성례란 무엇인가? 교리문답 제육십육 문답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성례란 무엇입니까? 성례는 눈에 보이는 거룩한 표와 인으로서 복음의 약속을 더 분명히 보여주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것입니다. 성령께서는 이 표를 통해 복음의 약속을 우리에게 실제로 적용하시며 믿음을 강화시켜 주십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일 절입니다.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라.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단지 귀로만 듣는 복음이 아니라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입으로 맛볼 수 있는 복음의 표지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례입니다. 성례는 구원의 새로운 수단이 아닙니다. 성례는 복음의 본질을 더 분명하고 실제적으로 보여주시는 은혜의 수단입니다. 즉, 말씀으로 주신 약속을 눈에 보이는 형태로 확증해 주는 표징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일 절에서 바울은 아브라함이 받은 할례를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라 설명합니다. 믿음 자체가 의롭다함을 얻게 하지만 할례는 그 약속을 눈으로 확인하게 해주는 도장과 같았습니다. 오늘날 교회에 주신 성례인 세례와 성찬도 이와 같습니다. 예를 들어 세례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살았으며 그의 피로 깨끗이 씻김을 받았다는 복음의 실제를 나타냅니다. 이것은 물이라는 눈에 보이는 표를 통해 보이지 않는 은혜를 확신하게 해주는 수단인 것입니다. 또한 성찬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나타내는 떡과 잔을 통해 십자가의 은혜를 실제로 맛보며 경험하게 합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이다. 이것은 단지 상징이 아니라 성령께서 실제로 우리의 믿음을 견고히 하시는 도구입니다. 성례는 마치 약속 위에 찍은 공중의 도장과 같습니다. 이미 하나님은 우리를 의롭다 하셨지만 성례는 그 약속이 진실하고 확실함을 반복적으로 상기시켜주는 은혜의 도구입니다.
그러므로 성례를 받을 때 우리는 단지 예식을 치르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진리를 다시 한번 몸으로 체험하는 영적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이 시간이 가벼울 수 없는 이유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연약하고 흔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례를 통해 우리에게 확증하시고 위로하시며 그분의 약속은 결코 헛되지 않음을 몸으로 느끼게 하십니다. 하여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성례의 은혜 안에 굳건히 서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묵상하며 이 찬양 마음과 입술로 부르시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기도문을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보이는 성례를 통해 보이지 않는 은혜를 확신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믿음을 성례를 통해 더욱 강하게 하시고 세례와 성찬을 받을 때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더 깊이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